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도 역시 이른 아침부터 영상 촬영을 하는데요. 지금 저는 이제 피망, 아이고, 네, 피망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또 일 끝나자마자 자고 바로 지금 한 세 시간 잤나? 경기도 화성의 대회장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아, 대회장이 너무 멀어. 그치만 prize가 매우 좋기 때문에 그래도 이 졸림을 무릅쓰고 오늘도 어떠한 배드 beat과 suck out이, suck out을 당할지 한번 기대하며 한번 가보도록 해보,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대회장에서 <laughs> 인사드릴게요. 대회장에서 봐요. 빠요. 자, 도착했습니다. 홀덤 토너먼트 이쪽이 입구고, 아, 이것도 줄이 또 어마무시하네요. 이게 이제 전경, <clears throat> 피망, 여기 이런 식으로 챔피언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쭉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레지, 레지하는 장소고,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입장하는, 이쪽이 이제 입장을 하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레지입니다. 대회 참가해서 맞아 이제 촬영을 시작할게요. 뿅. 어마무시하죠? 사람 엄청 많아. 오늘 평일인데. 안녕하세요. 일만에 삼백, 삼만. 레이즈 천이요?
천, 삼천.
Day one Blind B 현재 진행 중인 핸드를 마지막으로 십오 분간 break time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앉자마자 바로 이제 break time 걸려가지고 지금 현재 레벨 사 지났고요. 지금 이제 break time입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 좀 구석에 지금 짱 박혀 있어요. 뭐 특별한 hand는 없고 아까 그냥 early position에서 킹텐 suited 들어오길래 한번 오픈해봤다가 바로 three bet 맞고, 예, 바로 three bet 맞고 바로 fold 했더니 queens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고개 끄덕거렸습니다. 그거 말고는 뭐 그냥 카드가 다 dead라서 뭐 이제 시작한 거니까 뭐 이따가 또 봐야죠. 열심히 이제 미디어 패스를 받았는데, 네, 미디어 패스 받은 거만큼 또 열심히 영상을 늦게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십오 시 정각에 케이케이씨에스 No Limit Hold'em Championship Flight C 토너먼트가 시작됩니다.
천, 천, 삼천 원. 천사백이요.
Raise 천사백,
이천삼백이요. 육천이요.
bet 육천,
천이요.
천이요? Raise 천, 이천사백,
얼마요?
이천사백입니다.
콜이요?
어, 레이즈 천, 레이즈 천삼백,
콜하겠습니다.
육천, 레이즈 이천이백,
육천이요.
육천이요? 레이즈 육천,
<clears throat> 아이, 홀드가 안 되네. 탈락 지지. 아, 일단 탈락을 했고요. 우선은 이제 제 유티지에서 이제 쓰리벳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텐스로 포벳을 하고 어차피 shove 나오면은 hold 하는 것보다 일단은 cold call 하고, 왜냐면은 이제 그 limp집이 있었어요. limp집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cold call로 이제는 끊고, 그 다음에 이제 flop 보고 어차피 선택을 하면 되니까 칩도 여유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봤는데 이제 하필 보드가 또 middle로 깔렸는데 three better 이제 오리지널이 이제 올인 쏘고, 저도 뭐 tens 거기에 또 다이아까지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에 이제 또 그냥 call 어김없이 aces <laughs> aces 나오고, 저는 이제 tens인데 이제 턴에 이제 스티 양차까지 걸렸지만 결대로 갔다. 음, 그래서 방금은 이제 아웃 됐습니다. 떨어졌으면 집에 가야죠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쉬고 일하러 가려고 합니다. 아무튼 다음 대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일하러 뿅.